안녕하세요. 시사대폭발 TV를 시청해주시는 여러분. 오늘도 귀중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번에는 물이라는 흥미로운 주제를 다뤄보려 합니다. 우리가 흔히 아무 데서나 쉬 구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이 물이 사실은 지구상 그 어떤 자원보다도 소중하고 신비로운 존재라는 걸 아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왜 어떤 사람들은 물맛이 다 똑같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그 이유를 알려면 우선 전 세계적으로 물이 얼마나 다양한 특징을 지니고 있는지부터 살펴봐야 합니다. 옛날에는 흐르는 계곡물에서 수영도 하고 목이 마르면 그대로 벌컥벌컥 마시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저 역시 어렸을 때 한여름이면 계곡물에 뛰어들어 물을 한가득 머금으며 신나게 놀곤 했죠. 그런데 지금 같은 현대 사회에서 여전히 깨끗한 계곡물이라고 해도 정말 마셔도 괜찮은 걸까 하는 의문이 들기 시작합니다. 일단 물 자체가 예전보다 오염되었을 가능성도 있고 인근 지역의 어떤 공장이나 농장 또는 인간이 배출한 폐수나 화학물질이 흘러들 가능성이 늘 존재하니까요. 그러다 보니 요즘 우리 주변에는 생수, 정수기, 특수 정화 필터 등 다양한 방법으로 깨끗한 물을 확보하려는 시도가 끊이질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굳이 돈 주고 물을 사 마셔야 해? 라고 의아해할 수도 있지만 공업화와 도시화가 급속도로 진행된 오늘날 물은 더 이상 무한정 깨끗하게 흐르는 자원이 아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물을 돈 주고 사 마시는 문화가 우리나라보다 훨씬 먼저 자리 잡은 곳이 있습니다. 바로 유럽입니다. 유럽 현지에 몇 번 여행을 가보셨다면 수도물로 찬물을 끓였을 때 주전자 안이나 커피포트 바닥에 듬성듬성 하얀 석회 가루가 붙어있는 걸 보신 적이 있을지도 몰라요. 실제로 유럽의 많은 지역에서는 물에 석회질 성분이 아주 많이 섞여 있어서 설거지를 하고 나면 접시나 컵 표면이 뿌옇게 되기도 합니다. 고대부터 유럽 대륙은 오랜 시간 동안 바다 밑에 잠겨 있었고 석회 암층이 넓게 분포하게 되면서 그 물을 직접 마실 경우 담석이나 신장결석 같은 질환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연구 결과도 존재합니다. 다시 말해 유럽을 여행하면 끓인 물에 하얀 부유물이 둥둥 떠다닌다는 경험을 하지 않기가 더 어렵다는 뜻이죠. 그래서 유럽 사람들은 오히려 깨끗한 물이 잘 나오는 한국이 부러울 정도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처럼 화강암 베이스 지형에서 땅속을 통과한 물은 석회질보다 미네랄 성분이 상대적으로 더 유리한 형태로 섞이고 또 국토 대부분이 산악지대라 물순환이 빠르게 이루어져 정체되거나 석회가 과다 축적되는 일이 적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한국 땅에서 솟아나는 물 중에도 정말 특별한 물이 있을까? 놀랍게도 최근 들어 충남 부여의 깊은 산속 지하 150m에서 솟아난 어떤 물이 세계 유수의 의료기관까지 뒤흔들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를 간단히 요약하자면 이 물이 가진 특이한 성분 혹은 수많은 실험으로 드러난 놀라운 결과 때문이라는 건데요. 세계 1위급 연구의료기관으로 꼽히는 곳에서도 이 물은 좀 이상할 정도로 특별하다라는 반응을 보이며 7년째 꼼꼼히 연구하고 있다는 얘기가 전해집니다. 그런데 우리는 흔히 물이라면 다 비슷비슷하지 않나? 라고 쉽게 생각하곤 하죠. 사실 물이 어디서 어떻게 생성되어 왔는지, 어떤 토양과 암반을 거쳐 흘러내리는지에 따라 화학적 성분이나 미네랄 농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우리가 사는 땅 위에 빗물이 특정 지점을 통과하며 모래, 점토, 화강암, 편마암, 석회암 등 다양한 지층을 지나는 순간마다 물은 끊임없이 성질과 성분을 바꿔요.
유럽과 우리나라가 물을 둘러싸고 완전히 다른 상황이 된 것도 바로 이 지질학적인 차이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유럽은 한때 광활한 바다 밑에 놓여 있었고 석회암 지층이 흔합니다. 우리가 석회수라고 부르는 탄산칼슘 성분이 물속에 녹아들면 마실 땐 별다른 맛을 잘 못 느낄 수도 있지만 몸속에서 축적될 가능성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신장결석, 담석, 요로결석 등의 질환이 중세 유럽 사람들에게 흔하게 나타났습니다. 물 부족했던 시절에 유럽인들은 비라도 오면 빗물을 모아 마시려고 노력했습니다. 그게 석회 성분이 덜할 테니까요. 반면 우리나라의 화강암 지층은 석회질보다 훨씬 단단하면서도 물이 섞이기 어려운 특성을 가졌습니다. 게다가 빗물이 스며드는 토양 깊숙한 곳에서 천연 필터 역할을 톡톡히 하는 여러 지층을 거치다 보니 비교적 미네랄은 살짝 살아있되 유해 성분은 잘 걸러진 상태의 물이 형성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실제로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수돗물을 끓여 마시고도 속이 편안하다고 느끼거나 수질 자체를 굉장히 좋게 평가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죠. 그렇다면 충남 부여의 깊은 땅에서 나온 특별한 지하수는 왜 세계 최고 수준의 병원까지 연구를 하고 있을까요? 물론 법적으로 이 물이 무슨 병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된다라고 단정 지어 얘기하면 여러 문제가 따릅니다. 각종 규제와 법령 때문이죠. 하지만 이미 누구나 인정하는 초특급 병원에서 7년간이나 연구를 이어가고 있다는 점, 그리고 수많은 실험 결과가 나온다는 점은 우리를 정말 궁금하게 만듭니다. 특히 왜 사람들 중 일부가 이 물을 꾸준히 마시고 나서 특정 수치가 떨어졌다, 혹은 몸에 좋은 변화를 느꼈다라고 말하는지에 관한 실증적인 호기심에서 시작된 연구라고 해요. 통상 좋은 물이라고 하면 미생물이나 중금속 등의 유해물질이 없고 적당한 미네랄을 함유해 부드러운 맛이 나는 물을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그것을 훨씬 뛰어넘는 말 그대로 몸속 세포가 물을 흡수하는 효율 자체가 다르다는 쪽의 실험 결과가 도출되었다고도 전해집니다. 사실 세계적으로 유명한 박사나 교수들이 물이 우리 몸 세포에 흡수되는 과정을 밝히고 그에 따라 질병이나 건강 상태가 달라질 수 있다라고 말해도 일반인은 아직 크게 와 닿지 않을 수 있습니다. 물 한 잔이 대체 내 몸에 어떤 지대한 영향을 끼칠 수 있겠냐고 생각하기 쉽죠. 그러나 앞서 말씀드렸듯 인간의 몸이 70%나 물로 구성되어 있으니 어떤 종류의 물을 얼마나 꾸준히 마시는가는 생각보다 훨씬 중요한 문제입니다. 특히 40대 이상의 경우 나이가 들면서 몸속 수분량이 점점 감소해 노화나 각종 질환에 더 쉽게 노출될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시기에 제대로 된 수분 섭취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세포의 영양소나 산소 전달이 원활하지 않아 몸 이곳저곳에서 불편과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요. 물만 잘 마셔도 몸의 기초대사가 좋아진다든지 피로 해소나 면역력, 방어선 강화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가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국내외 규정상 이 물이 이 질환에 좋다 하고 노골적으로 광고하기는 어렵습니다. 또 그 물을 마셨다는 이유 하나로 병이 낫는다고 단정 지어선 안 되죠. 중요한 건 수많은 실험 결과가 학술지에 발표됐고 특정 메커니즘을 통해 세포 활성에 관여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식의 결론이 연구진들 사이에서 상당히 신빙성 있게 받아들여졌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 같은 결과가 나오자 함께 연구하던 미국의 유력 병원 역시 이상하게도 매우 독특한 물이라며 더 깊이 파고들었다고 합니다.
결국 그렇게 시간이 흐르면서 관련 연구 자료가 논문 형태로 세계 학계에 공개된 사례가 있다고 하는데요. 흥미롭게도 그 논문에서 이 물이 특정 질병의 진행을 지연시키는 효과가 있다라는 표현을 썼다는 이야기가 퍼지기도 했습니다. 물론 여기서도 저희가 그 질병명을 구체적으로 언급할 수 없다는 점은 여러분께서 이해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단지 놀랍도록 특별한 결과가 시사대폭발TV가 주시하는 어떤 신비의 지하수에서 도출되었고 이 점이 계속해서 의학계와 학계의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다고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기적의 물 약수라는 소문이 돌기 시작하면 사람들은 반신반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말 그런 게 세상에 있을까? 그러면 다른 생수와는 뭐가 그렇게 다른 거지? 하는 의문이 드는 것도 자연스럽죠. 그런데 의외로 자연계에 존재하는 물 중에는 극미량의 특정 성분이나 미네랄, 그리고 세포 투과성을 높일 수 있는 구조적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드물게 존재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유럽에도 일찍이 에비앙이라는 브랜드의 생수가 명품물로 자리 잡은 배경에는 18세기의 석회수 문제로 고통받던 사람들이 이 샘물을 마시고 신장 관련 질환이 호전됐다는 스토리가 있습니다. 프랑스 남부 론 알프스 지방의 레만 호수 근처에 위치한 에비앙이라는 소도시에서 샘물이 발견되었고 실제로 어느 백작이 이 물을 2년 동안 꾸준히 마신 후 신장결석이 완치되었다는 이야기가 퍼지면서 정부가 약으로 인정할 정도였다고 하죠. 물론 현대의학 수준에선 더 다면적 분석이 필요하지만 적어도 오랜 세월을 거쳐 그런 유명 물 스토리가 이어진 데는 나름의 이유가 있을 겁니다. 에비앙이 세계적인 명품 생수가 된 배경처럼 오늘날 충남 부여의 깊은 지하에서 뿜어져 나오는 이 물도 국제학계와 의료계가 주목한 어떤 특별함을 인정받았다면 그 이야기도 분명히 잘 새겨들을 가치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지금 현행법상 이게 이런 병에 효과 있다, 저런 병에 특효다라고 직설적으로 말하면 문제가 되니 결국 누군가는 직접 마셔보고 개인적인 경험을 나눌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흥미롭게도 똑같은 지하수를 거듭 마시면서 몸 상태가 크게 나아졌다는 어르신들의 증언이 꾸준히 들어온다고 합니다. 물론 개인 경험치와 과학적 논거는 구별해야 하지만 이 어르신들의 변화를 본 가족과 지인들은 당연히 궁금증을 갖고 또 이 물을 마셔보려 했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진짜 과학적으로 뭐가 있는 것인지 혹은 플라세보 효과인지 정확히 알고자 하는 과정에서 대규모 연구가 시작됐다는 겁니다. 재미있는 부분은 이 업체 혹은 연구팀이 막대한 연구비를 투입해가면서도 계속 연구를 이어간다는 점이에요. 만약 단순히 상업적으로만 접근했다면 좋은 평만 잔뜩 만들고 대대적으로 홍보해버리면 되겠지만 그보다는 왜 이런 결과가 나오는지, 어떤 메커니즘이 있는지, 혹시 인류 건강에 더 큰 기여를 할 수도 있는지를 궁금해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실제로 연구가 진척될수록 많은 비용이 들어간다고 하죠. 하지만 꾸준히 연구를 하면서 수질 분석, 특허 출원, 그리고 세계적인 연구기관과의 협업 등을 멈추지 않는다고 합니다. 앞서 유럽 이야기로 시작했지만 결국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 역시 물이 남아도네 그냥 마시면 되라고 안일하게 생각할 수만은 없는 시대가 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해 물 부족 현상이 심화하는 나라도 늘어나고 있고 우리나라도 언젠가는 지역적 물 부족 문제, 수질 문제를 겪게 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지금이라도 자신이 어떤 물을 마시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먹는 물이 정말 안전한가, 혹은 건강에 어떠한 영향을 주는가에 대해 조금 더 관심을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미세 플라스틱 문제가 대두되고 있다는 건 이미 많은 분들이 들어서 아실 겁니다.
플라스틱이 분해되지 않은 채 바다와 강, 지하수, 그리고 우리 몸속까지 들어와서 해를 끼치는 건데 어떤 생수 제품이나 수돗물에서도 미세 플라스틱이 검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때문에 물의 생산 과정, 정제 과정, 포장 과정에서 조금이라도 오염 위험이 있다면 그 물은 안전하다고 말하기 어려워지죠. 그렇지만 사람들이 이러한 문제에 대해 충분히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연히 브랜드 파워를 앞세워 판매되는 생수들조차 세척 과정이나 충전 과정에서 얼마나 꼼꼼하게 관리되는지가 불투명한 상황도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충남부여에서 나오는 물이 미세 플라스틱 불검출 결과를 받았더라, 생산 과정에서 물을 아끼지 않고 철저하게 관리한다더라 하는 얘기가 퍼지면 그만큼 많은 이들이 관심을 갖는 것도 어찌 보면 당연합니다. 물론 모든 것은 결국 내가 어떤 물을 선택해서 마시느냐의 문제일 것입니다. 전 세계를 통틀어 특별하다고 알려진 물이 하나둘씩 존재하는 것도 사실이고 국내에서도 청정 자연이 살아있는 곳마다 훌륭한 물이 숨겨져 있을 겁니다. 중요한 것은 그 물을 제대로 알고 과학적, 객관적 연구를 통해 증명된 자료를 바탕으로 선택해야 한다는 점이죠. 물을 잘못 선택하거나 중금속이나 미생물로 오염된 물을 지속적으로 섭취하게 되면 몸이 버티기 힘든 상황에 놓이게 될 수도 있습니다. 결국 건강의 첫걸음은 공기와 마찬가지로 질 좋은 물을 마시는 것에서 시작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우리 몸속에서 모든 생명활동이 이루어지는데 필요한 가장 기본이 바로 물이니까요. 만약 정말 이 물을 꾸준히 마셨더니 몸이 한결 편해졌고 뭐가 좋아진 것 같아라는 경험담이 쌓인다면 그건 우연이 아니라 물 자체에 담긴 힘과 우리 몸의 생리학적 작용이 시너지를 낸 결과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영상을 통해 유럽 대륙처럼 석회암이 많은 곳에서 나오는 물과 우리나라 화강암 지층을 뚫고 올라온 물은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지구 어딘가에서는 기후변화와 환경오염 탓에 깨끗한 물이 귀해져서 생수를 수입하는 데 엄청난 비용을 들이는 국가도 있습니다. 반면 우리는 아직까지도 비교적 좋은 수돗물을 누리고 마음만 먹으면 계곡물 역시 정화만 거치면 꽤나 맑은 식수로 이용할 수 있는 축복받은 환경에 살고 있습니다. 혹시나 지금도 생수나 정수된 물을 마실 때 대체 이 물이 어떤 경로를 거쳐서 여기에 오는 걸까 궁금하셨다면 오늘 영상을 통해 그 해답의 실마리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기회가 되신다면 충남 부여의 그 깊은 산속 지하수 이야기도 꼭 떠올려 보세요. 전 세계 석학이 연구할 정도로 희귀하면서도 놀라운 물이 우리나라에서 솟아난다니 이게 정말 사실이란 말인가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어쩌면 그만큼 한국의 물 자원이 세계적인 가치를 지닐 수도 있다는 뜻이니까요. 시사대폭발TV는 앞으로도 한국의 강점과 저력이 깃든 다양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물 한 방울에도 온 우주가 담겨있다는 말처럼 이 작은 지구에서 우리 몸과 환경 그리고 미래가 어떻게 맞물려 돌아가는지 또 한국이 얼마나 특별한지 함께 깨달아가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이것이 저희에게는 엄청난 힘이 되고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된답니다. 항상 함께해 주시는 시사대폭발TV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